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
연예인입니다.
렌즈를 안 들고 김나림 씨입니다.
안 보여서 그러는 거야?
네.
어, 눈이 안 보여서 화장 못해. 나오지 마. 주인습니다.
야, 아니 아이라인 봐봐.
내가 그려준 거야.
사진 찍으러 갑시다. 안녕. 이렇게 해줘.
그래, 누가 때보다 나아. 자, 모두 이리 오세요.
대박. 안정적이야.
오케이. 자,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알지? 자, 하나, 둘. 촬영합니다. 하나, 둘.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하나, 둘. 수고했습니다.
오, 예쁘게 나와.
어, 야, 너무 징그러워.
야, 오늘 맨 처음에 소개하는 거 하, 같이 할 사람.
나, 나, 나.
여기서 못 찍는데 지금?
아니, 아니.
아, 오프닝 아, 그 구독과 좋아요.
찍어야 돼.
나도.
구독과 좋아요야? 오프닝?
아, 오늘 뭐 하는지.
오늘? 뭐라고? 나 그런 거 뭐 연기 못해.
아, 너무 중간에 딱, 딱 이렇게 딱 중간에 예쁘게 옹기종기 모여봐.
오, 하정이다.
야, 우리가 이름 없나? 구독자 이름 없나?
아, 구독자 이름을 정해라.
아, 안 돼. 안 돼.
왜?
어떻게 할까, 내가?
다시?
안녕하세요, 하정이다 하고 네가 영상을 보기 전
내가 영상을 보기 전 하면 누가 구독과 좋아요 외치고 누가 할래?
구독과 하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니면 반은 구독하고 우리가 좋아요.
아, 그래? 아, 그래? 구독과 좋아요.
구독, 오케이.
구독, 구독 뭐라고? 어떻게 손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오른쪽에 있나? 어, 오른쪽 하면 구독과
구독과? 그럼 니네가 구독과 구독과 이렇게
아, 우리가 구독과 너네가 좋아요.
누가 이렇게 탁 해줄 사람. 아, 잠깐. 안녕하세요, 하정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아, 너무 너무 영상을 보기 전. 안녕하세요, 하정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찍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이상해요. <laughs> 오징, 오징어 춤. 야, 너 가, 왜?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요? 개웃기다. 스무스하네. 점점 올려야 돼, 팔 점점 올려. 야, 그리고 웃으면 안 돼. 시작! 다 같이.
이것도?
야,
오른쪽 일단 무릎부터.
오른쪽부터.
일로 와. 봐라. 나 내가 아, 뭐한데?
무릎이 잘 안 붙어.
이거 맞지?
개웃기다.
올려, 올려.
알겠다, 이거 찍고.
나 완전 웃으면 안 돼.
표정.
시작. 아, 왜 웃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둘, 시작. 내가 되게 상황을 귀엽게 닮은 거야.
이 미래 유명해져서 이거 영상. 영상. 하고 팔 이렇게, 팔 이렇게, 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춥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
아, 그렇게, 그렇게.
아, 근데 햇빛이 너무, 햇빛이 그림자.
그림자. 패스, 패스. 내 콧구멍. 강아지 있잖아, 강아지.
너 그죠?
아니, 너무 가까우면은. 아, 아, 아. <laughs> 냄새 날 것 같아요.
시간 어디 갔냐?
코에 찔린다. 어, 이렇게 되는데? <laughs> 아, 이제 일 년 뒤면 이런 추억도 없겠지. 열심히 기록합시다. 그럽시다. 안녕. 열 촬영 끝. 오십 퍼센트나.
야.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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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구독, 좋아요. 그 다음 시간 뭐야?
동문, 동문.
이렇게 하던데, 막.
아, 맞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거 잘 들어라. 미적분 아니고 나누기다. 알겠나?
네.
미적분 아니, 삼각함수 아니에요.
네.
아까 말했죠. 간이라는 거는
십.
열 개지?
네.
그럼 십으로 나누고 지는 열두 개니까 열두 개로 나눌 거란 말이에요.
열두 개.
왜? 여기서는 십 칸하고 십이 지만 나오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오늘 내 밥.
내가 오늘 인생 최고로 열심히 공부했다.
급식실 의자들이 바뀌었어요. 혼자서 지어, 혼자 알아서 들어가요. 여러분들 것도 따로 싸왔는데요.
후기를 말해줘. 다 터졌어요. <laughs> 숟가락으로 먹어야겠어.
되게.
어때요? <laughs> 맛있어?
아닌데?
한우야, 한우. 한우다라고, 한우라고. 내가 모자이크 해줄 테니까 입 벌리고 먹으세요. 아, 끊어 먹지 마세요. 아, 실망입니다. <laughs> 실망입니다. 맛있나요? 손으로 표시해주세요. 저기요.
말할 수가 없나?
말고.
전원이야, 제발.
설마 끊어 먹습니까?
아니, 나 근데 왜 정말 야, 나 어제 장난스러운 피부 봤는데 너무너무 심해.
맞아요. 마지막 이거 봤어요? 이렇게 하고 보는 거야, 진짜.
나 중간에 너무 못했던데.
애들. 안녕, 나는 삼 학년 일반 반장이야.
어, 여기!
야, 이거 잡으면
뭐야?
하나만 잡아보고 싶어.
아, 이거, 이거. 응, 못 잡아.
머리도
잡았어, 잡았어. 먹어, 먹어.
왜 먹어?
야, 우리 짧게. 구독, 좋아요 해줄래? 구독, 좋아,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 쪽팔린다.
고마워.
누구야? 야, 너 이거.
야, 나무, 나무. 야, 야, 너 담요.
내가 내가 아무리 속여도 그러면 안 되지. 아, 벌레! 아, 벌레! 아, 벌레!
그러니까.
야, 이 새끼! 진짜 쓰레기 새끼 아니야? 유튜브 각을 찍고 있다니까.
저도 관리. 제 곡 발표가 수요일입니다.
진짜? 하점이에요? 송과장 너무
육 조입니다, 저.
에? 누가 해주는데요?
요, 요 분이 해주십니다. 나중에 봐.
하정이 화이팅!
거기서 하고 네가 빠바바바바바 하는 부분 있잖아. 빠바바 그거를 네가 확 치고 나와줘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그 부분. 빵 이걸 어 그걸 완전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빠를 조금 더 길게 끌어낼 것 같아. 어. 약간 네가 솔로 나온다 생각하고 그 부분은. 그리고 따다다 하는 게 따를 조금만 더 끌어줘. 네가 이렇게 따 따라 이렇게 들리거든.
아, 여기를? 아, 여기가? 그게 여기서 아, 끌고.
아니 이렇게 끌고 가. 약 살짝 끌. 더 끌 수 있나?
아, 이렇게 되겠다.
어, 그렇게.
아, 이렇게 할게. 아, 오케이.
수고했어 얘들아. 안녕. 안녕.
아, 이거 좀 봐주십시오.
뭐야?
찍지는 마시고요.
왜요 왜요?
끄세요 빨리.
집에 왔는데 제가 이거를 사왔거든요. 얘부터 만들어 마실게요. 됐어. 됐. 너무 맛있는데? 이거 먹어도 돼? 음, 칼로리가 높네요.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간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저는 이게 세안하고 화장 지우고 와가지고 대충 컷 편집하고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